요한계시록 13장 15절부터 18절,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짐승의 표에 환난이 오지요. 그런데 뭐라고 말씀했어요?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여러분들은 마지막 환난과 짐승의 그 핍박이 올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주님의 진리대로 살기 위해서 어떤 인간적인 유전이나 잘못된 것을 억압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 신앙을 팔겠습니까? 성경적이 아닌 것을 억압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것은 교황권이 하는 일이에요. 교황권이 하는 일은 세계를 통합하는 일이에요. 종교 통합, 경제 통합, 나라들 통합. 이것은 성경에서 너무 분명한 것이에요. 여러분 아세요? 이 개신교회는 원래 프로테스탄트예요. 항거하는 자들이에요. 어디에? 예? 그러한 잘못된 교회 제도와 교황, 아니 교회 아버지가 어디 있어요? 예수님 우리 아버지시지. 그런 잘못된 제도에 항거해. 그런 제도가 성경을 잘못 풀이하고 잘못 가르쳐서 이방의 이방신 가르침의 오류와 그다음에 성경 가르침을 짬뽕시켜서 바벨론화해서 음행의 포도주로 사람들을 취하게 만드는데 항거하는 자들이 개신교인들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런데 항거하는 믿음을 가진 자들은 인침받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 일이 앞으로 올 때 아닙니다. 난 성경대로 이렇게 하면서 옛날에 순교자들이 말씀 하나를 위해서 그걸 붙잡고 진리를 위해서 목숨을 초개처럼 버린 그런 경험들이 앞으로 우리에게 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 누가 설 것인가? 마귀는요, 칼보다 사형보다, 예? 약물로 죽이는 것보다, 예? 사자밥보다 더 무서운 그런 핍박과 그 다음에 공격 방법이 있는 것을 그가 알았어요. 그게 뭐예요? 경제적인 공격이에요. 너 사고 팔고 못해. 너 굶어 죽어. 네 아들 우유값도 없어. 예? 추운 겨울에 나가서 살 집도 없고 어떻게 될 것이에요? 예? 이럴 때 그때도 하나님 신뢰하며 내가 풀무불이 타고 있는데 신성 앞에 절하지 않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같은 그런 믿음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마지막 짐승의 표의 환난이에요. 그때는 인침받고 있어야 돼요. 그런 자를 주님께서 보호하실 것이에요. 그러나 주님께서 보호하시는 능력을 보내기 전에 먼저 주님께서 테스트해서 시험하실 것이에요. 인침이 있는지 없는지.